자, 이번에는 소유자 불명인 토지 소유권을 확보하는 방법으로서 민법 등의 이제 부재자 재산 관리인 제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주택법에 의해서 매도 청구 소송을 제기해서 공시송달로 판결을 받아도 현재 주소지를 알 수 없기 때문에 등기소 실무상 등기를 안 해준다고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마지막에는 민법상 부재자 재산관리인 선임 제도로 귀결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 사무실에서도 우리 이런 부재자 재산관리인 제도를 이용해서 수십 건을 처리한 예가 있습니다. 이 민법상 부재자 재산관리인 선임 신청에 있어서 가장 관건인 과연 주택건설업을 하는 사업주체, 또 건축 허가를 받은 건축주가 그런 부재자 재산관리인 선임 심판 신청을 할 수 있는 자격이 있느냐, 이게 핵심입니다. 민법과 가사소송법을 보면 부재자 재산관리인 선임 심판 청구는 누가 할 수 있느냐, 이해관계인이나 검사가 할 수 있다고 해놨습니다. 문제는 검사는 어떤 공익의 대표자로서 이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민간사업 이런 시행자를 위해서 심판 청구를 해줄 리가 만무하죠. 그런데 그 다음으로는 이 이해관계인에는 부재자의 추정 상속, 진정한 상속이 아니라도 추정되는 상속, 또 배우자, 또 부양 청구권자, 또 채권자, 보증인, 연대채무자, 이렇게 이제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사람만 청구할 수 있다고. 근데 과연 아파트 사업 시행자, 사업 주체가 이러한 이해관계인에 해당하느냐 여부가 분명치 않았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제가 아주 오래전에 이해관계인으로 주장해서 한번 신청을 한 적이 있는데 대구 가정법원에서 기각당한 사례가 있습니다. 그때만 해도 일본에서는 일본 판례를 보니까 이런 사업 주체도 이해관계인으로 인정하더라고요. 그걸 원용해서 주장했는데도 기각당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제가 수년 전에 거의 이런 사안에서 부재자 재산관리인 선임 제도를 이용해서 처음으로 소유자 불명인 토지를 매수한 하나의 사례를 만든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만 해도 그때 이제 국가 상대로 소유권 확인 소송도 하고요. 재판부에서도 사실 이 내용에 대해서 좀 긴가민가하고 계속 좀 소극적이었는데 제가 아주 적극적으로 이게 주택법의 매도 청구 제도를 이용해서 이렇게 매수할 수 있는 제도를 규정하고 있지 않느냐. 이 제도가 실효성이 있으려면 이해관계인으로 인정해 줘야 되지 않느냐. 감정가로 사실상 강제적으로 매수할 수 있는 제도인데 그런 권리가 있는 사람이 왜 이해관계 아니냐. 이제 이런 주장을 해서 한번 이제 승소 판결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때 이후로는 그 판결을 계속 이용해서 그 뒤에 수십 건의 부재자 재산 관리인 선임 결정을 받은 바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부재자 재산 관리인을 선임을 하게 되면 구체적으로 토지를 어떻게 매수하느냐, 그 절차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통 소송 제기하는 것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소유자를 상대로 현재 주소가 없으니까 공부에 적혀있는 최후 주소로 적어가지고 최후 주소를 주소로 적어서 이제 소송을 제기합니다. 그러니까 매도 청구 소송을 제기하지요. 근데 송달이 당연히 안 되겠죠. 그래서 법원으로부터 주소 보정 명령을 받아서 해당 관공서에다가 주소를 조회를 합니다. 해서 최대한 주소를 파악해 보죠. 근데 이제 그 사람이 만약에 지주가 최근까지 뭐 생존했던 사람으로 보여지면 그 사람의 휴대전화 사용 내역, 해외 출국 여부, 현재 교도소에 수감됐는지 여부, 또 건강보험료를 납부했는지 여부, 또 사망 어떤 그런 사망 보고가 있는지 여부, 이런 건 조회를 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 경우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 건 잘 없고요. 다 오래된 뭐 수십 년, 그럼 거의 일제시대 때 소유자로 되어 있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자, 이렇게 해봐도 도무지 아무리 조회를 해봐도 소유자를 찾을 수 없다. 이제 그동안에 이제 조회해가지고 이렇게 진행되어 온 그 자료들을 첨부해서 이제 가정법원에다가 부재자 재산관리인 선임 심판 신청을 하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가정법원에다가 이제 부재자 재산관리인 선임 심판 신청을 하면 거기서 판사가 보고 요건이 충족되면 선임 결정을 해줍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때 이제 아파트 사업 주체에게 주택법에 그 매매에 동의하지 않는 부동산 소유자에게 매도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이 부여되어 있다. 요거 자체가 이해관계에 해당된다는 걸 강조할 필요가 있겠죠. 매도 청구권이 있다는 게 이해관계다. 이렇게 주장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보통 선임 신청 자격을 인정해주고 선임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제 보통 부재자 재산관리인을 누구로 선임하느냐. 저희들의 경우는 대부분 이제 다른 변호사를 부재자 재산관리인으로 가정법원에 추천을 하면 보통 가정법원에서는 이렇게 선임을 인정해줍니다. 그래서 그 뒤에 이제 감정을 해서 그 감정가만큼을 감정가로 이제 매매 계약을 하는 거죠. 그 금액을 재산관리인인 이제 변호사 명의로 이제 공탁을 하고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면 됩니다. 이런 소유자 불명인 이제 토지의 이제 소유권을 확보하는 과정에서 사업 주체의 관심사는 그러면 이렇게 매도 청구 소송을 해야 되고 또 국가 상대로 소유권 확인 소송도 해야 되고 민법상 부재자 재산관리인 선임 소송도 해야 되고 이걸 다 하려면 해서 소유권까지 확보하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리느냐, 이게 초미의 관심사입니다. 일률적으로 제가 얼마 걸린다 이렇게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보통 그 부재자 재산 선임 부분만 놓고 보면 빠르면 한 3개월, 늦어도 한 5, 6개월 만에는 선임이 가능하고 매수가 가능합니다. 근데 그 앞에 소유권 확인 소송은 뭐 1심에 보통 한 5, 6개월은 최소한 잡으셔야 되고, 그 소유권 확인 소송은 국가 상대로 하는 거라서 뭐 국가가 항소하는 경우는 좀 드무니까 1심으로 보통 끝납니다. 그리고 매도 청구 소송은 부재자 재산 관리인 선임을 해서 재산관리인으로부터 법원 허가받아가 감정가로 매수해버리면 끝나니까 매도 청구 소송은 뒤에는 취하하게 되겠죠. 필요가 없어지니까. 그래서 소유권 확인 소송까지 해야 되는 것까지 다 감안하면 이게 소유권 확인 소송을 마치고 부재자 재산관리인 선임 소송을 반드시 해야 되는 게 아니라 일부 이제 기간을 중첩적으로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늦어도 한 1년 정도면 문제 해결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부재자 재산 관리인 이제 선임 제도에 대해서 봤습니다. 자, 이상 이렇게 아파트 시행 사업을 하려고 할 때 토지를 확보하는 과정에서 소유자가 불명인 토지를 어떻게 매수할 것인가에 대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한번 제시해 봤습니다. 전국에 다니면서 수소문하거나 또 지자체 창고를 다 뒤져보고 소유자나 그 상속인을 찾아내 가지고 협상으로 매수하는 게 어떻게 보면 제일 빠를 수 있겠죠. 그런데 그렇게 안 될 때는 부득이 국가 상대로 소유권 확인 소송을 제기하고 민법의 이제 부재자 재산 관리인 선임 제도를 적극 이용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시간은 좀 더 걸릴지 모르지만 결국 이제 감정가로 사실상 그 매수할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뭐 보통 그 시행사의 알박기식으로 이제 지주들이 이게 거액을 시세의 뭐 여러 배를 주고 매수하는 것보다 더 나은 오히려 해결책이 될 수도 있다 하는 겁니다. 아무튼 이제 주택 건설 사업 부지에 소유자 불명인 토지로 인해서 곤란을 겪고 있는 사업 주체들에게 유익한 이제 정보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